실수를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실수를 해가지고 청산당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, 자, 안녕하세요. 닥터입니다. 자, 오늘은 어저께 누가 문의를 주셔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는데, 자, 그게 뭐냐면은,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17M 정도 실려 있고, 요 옆에 있는 애는 11M 정도 실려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포지션을 잡으려고 할 때 한다고 하더라고요. 포지션을 잡으려고 하는데 선을 그어놓은 거를 저한테 보여주시더라고요. 근데 요렇게 잡아놨더라고요. 이 친구. 얘를 이렇게 잡아놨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실수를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실수를 해가지고 청산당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, 자, 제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. 얘를 잡으면 안 되세요. 왜 안 되냐면은 이 앞에 있는 봉하고 연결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선을 그어놨는데 이 노란색 밑에 밑꼬리가 있어요. 이 밑꼬리가 이 옆에 보면은 롱봉 있죠. 롱봉의 꼬리에도 또 살짝 물려 있어요. 만약에 얘가 안 물려 있고 위에서 이렇게 끝났거나 몸통이 끝났거나 꼬리가 끝났으면은 얘는 타점이 될 수가 있어요. 근데 지금 이 밑에 아직 얘 꼬리가 요 몸통에 걸려 있거든요. 그럼 이거는 연결된 거예요. 계속 떨어뜨리고 있는 연결 부위인 거고, 이 밑꼬리가 지금 세 번째 봉 있죠. 이 봉에도 지금 연결되어 있거든요. 이 네 번째 봉도 연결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. 요렇게. 그러니까 17M이 실린 이 긴 봉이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. 계속 떨어뜨리고 있었다는 소리거든요. 그리고 나서 하나, 둘, 셋, 넷. 이 네 번째 봉에서 노란색 선 위로 올라갔죠. 이렇게 딱 되면서 이 친구가 포지션이 되는 거예요. 얘가 포지션이 아니라 얘는 결국 이 친구랑 연결이 됐던 거였고, 얘가 11M이 실렸어도 연결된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 둘 중에서는 얘보다는 얘를 잡으셔야 돼요. 17M짜리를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이 아니에요. 그냥 연결이 되어 있었던 부분인데, 만약에 얘가 17M이 실려 있었으면은 타점이 딱 됐죠. 왜냐면 여기에서 위로 올라가 있잖아요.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없잖아요. 그러면 얘가 잡아야 되는 게 맞아요. 근데 반대잖아요. 얘는 17M이고 얘는 11M. 근데 여기에서는 거래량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왜냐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. 부속품인 거예요, 얘네 둘은. 그래서 잡으실 때는 이 친구를 잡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네 번째 봉에서 올렸잖아요. 올리고 나서 이렇게 쭉 올렸다가 여기에서 수익을 줬거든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몇 프로의 수익이 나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. 0.35니까 10%, 진짜 딱 10.5% 정도 수익을 바로 줬네요. 그렇게 해서 얘는 없어지는 상황인 거고, 수익이 났으니까. 근데 만약에 이쪽 포지션을 잡았다 그러면은 없어요. 아예 타점을 안 주고 있잖아요. 왜냐면 그거는 타점이 아니니까. 여기까지 타점을 계속 안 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걸 잘 확인하고 사셔야 됩니다. 포지션 잡을 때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. 다행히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여기에서 포지션을 안 잡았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잡으시면 바로 청산각이니까 이런 것들도 잘 연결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이런 걸 잘 찾아보셔야 돼요. 얘 같은 경우에는 밑으로 연결 안 되고 바로 위로 올렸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이 밑에 선에서 여기에서 톡 떨어지니까 이게 포지션이 되는 거예요. 이해하셨죠? 자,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이런 질문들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연락 주시면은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이런 궁금한 점 있으면 물어보시고 제가 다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뵐게요.